사도행전 4장을 보면요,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들과 사두개인들이 예수 안에 부활이 있다고 선포하는 예수님의 제자들의 그 외침을 듣기 싫어 예수 안에 죽은 자들이 부활이 있다 외치는 이들을 붙잡게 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들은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라고 외치는 이들을 향하여 도무지 예수의 이름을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라고 경고합니다. 하지만 이때 베드로와 요한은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라는 경고 앞에 이렇게 외칩니다. 사도행전 4장 18절인데요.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도다. 결국 사도행전 4장에서는요, 그들을 어떻게 처벌할지 그 방법을 찾지 못하여 다시 위협하고 놓아주게 됩니다. 하지만 요한계시록 속의 상황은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라는 이야기만으로도 죽임을 당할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요한계시록 1장 9절에서도 사도 요한은 자신이 왜 밧모섬에 갇히게 되었는가에 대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하였기 때문에 내가 이 고통 가운데, 내가 이 고난 가운데 있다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교회는 핍박 가운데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 것 때문에 이들은 고통을 받아야 됐고 심지어 죽임까지 당해야 되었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는 것을 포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요한계시록 안에서도 에베소 교회를 향하여 너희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희의 처음 사랑을 버렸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버가모 교회를 향해서도 내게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으니 거기 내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라고 책망하고 있고요. 그리고 두아디라 교회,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해서도 하나님은 계속해서 책망하고 있습니다. 왜요? 그들이 예수를 버리고 떠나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을 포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탄 마귀의 목적은요, 우리를 두렵게 만들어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을, 예수 그리스도를 제대로 바르게 믿는 것을 포기하게 만듭니다. 더 나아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을 포기하게 만듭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도 큰 용이라는 이름으로 사탄 마귀가 등장합니다. 9절이죠. 큰 용이 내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오늘 본문 속 큰 용이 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4절 하반부에 보면 용이 해산하려는 여자 앞에서 그가 해산하면 그 아이를 삼키고자 하더니라고 말합니다. 지금 용이 하고 있는 것은 여자에게 있어서 가장 소중한 것을 빼앗으려고 합니다. 너희가 나를 섬기지 않으면, 너희가 나의 말을 따르지 아니하면 내가 너에게 있어 가장 소중한 것을 빼앗아 가겠노라. 지금 협박하고 있고 위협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나 지금이나 사탄 마귀는 우리에게 있어 가장 소중한 것으로 우리를 협박하고 우리를 위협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신앙을 무너뜨리기 위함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안에 있는 믿음을 빼앗기 위해서입니다. 오늘 본문 속 여인은 다행히 사탄 마귀에게 타협하지 아니하고 광야로 도망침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곳에 1260일 동안 그를 양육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무엇입니까? 너희는 더 이상 사탄 마귀가 주는 두려움으로 인하여 너희의 신앙을 빼앗기지 말라는 것입니다. 너희는 더 이상 사탄 마귀가 주는 두려움으로 인하여 너희의 믿음을 빼앗기지 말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인에게 너희 아이를 삼킬 먹을 테니까 너가 내 말을 듣지 않으면 내가 너희에게 그렇게 하겠다 위협하고 협박하며 두려움을 줄지라도 너희는 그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너희의 신앙을 빼앗기지 말고 너희의 믿음을 빼앗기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사탄 마귀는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믿음을 빼앗으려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사탄 마귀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오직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믿음 때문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11절에 보면 사탄 마귀와 싸워 이긴 우리의 형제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그들이 어떻게 사탄 마귀와 싸워 승리하였는지 그 승리의 비결이 나옵니다. 11절입니다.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 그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어떻게 우리의 형제들이 사탄 마귀와 싸워 승리하였습니까? 그들이 어린 양의 피, 곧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 즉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끝까지 지키기 위하여 어떻게 해요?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다라고 말입니다.
그때를 살아보지 않았기에 자세히 알 수는 없지만 아마 교회를 향하여 너희가 예수만 부인하면 내가 너를 살려주겠다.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만 부인하면 이 고통에서 건져주겠노라 협박하지 않았을까요? 그럼에도 그들을 어떻게 하였다고요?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인 복음을 죽기까지 지켜내므로 사탄 마귀와의 전쟁에서 승리하였다 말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0장 28절에서 예수님은 그의 제자들에게 이렇게 당부하십니다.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아마 그 시대 상황 속에서 많은 이들이 복음을 부인하고 복음을 떠난 이들이 많았을 것입니다. 왜요? 힘들잖아요. 왜요? 어렵잖아요. 내가 죽임을 당할 수 있고 내 가족이 모두 죽임을 당할 수 있잖아요. 저 또한 그러한 유혹 속에서 그러한 고난 가운데 놓여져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저로 뭐라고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두렵잖아요. 그러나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그들과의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은 오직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을 죽기까지 지켜내는 것이다. 너가 뱀 곧 사단과 마귀와 싸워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은 그 복음을 끝까지 붙들고 나가는 것이다. 죽기까지 그것을 지켜 나가는 것이다. 오늘 본문 속 하늘 전쟁에서 패배한 사탄 마귀는 땅으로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다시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더불어 싸우러 바다 위 모래 위에 서 있습니다. 이제 우리의 싸움이 시작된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죽기 살기로 지켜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계명입니다. 사탄 마귀가 지금 누구 앞에 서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자 앞에 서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죽기 살기로 지켜야 되는 것, 하나님의 계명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려는 몸부림입니다. 사탄 마귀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못하게 만들 것이며 하나님의 말씀과 멀어지게 만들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말씀보다 더 영향력 있는 것들로 나를 유혹할 것입니다. 말씀보다 더 재밌어 보이는 것들로 우리를 유혹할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보다 돈을 쫓게 만들 것이며, 그렇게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보다 쾌락을 쫓게 만들 것이며, 그렇게 우리를 하나님의 종이 아닌 자신의 종으로 만들어 갈 것입니다.
우리가 사탄 마귀와 싸워서 이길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순종하는 것, 그것을 죽기 살기로 내가 끝까지 지켜나가는 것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내 삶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준 삼아 살아가는 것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그 말씀의 자리를 지키는 것, 무슨 일이 있어도 말씀의 기준에서 떠나지 않는 것, 그것이야말로 사탄 마귀와 싸워 우리가 이길 수 있는 비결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죽기 살기로 지켜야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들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가리켜 신앙이라고도 하며 경건이라고도 하며 착한 행실이라고도 하며 성령의 열매들이라고도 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라고도 합니다. 사탄 마귀는 우리로 계속해서 어려움과 시련들을 주면서 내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를 빼앗아 가려 합니다. 어떻게 해요? 어려움과 시련을 속에서 나의 신앙생활과 나의 경건생활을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또한 어려움과 시련 속에서 우리의 착한 행실과 우리 안에 맺어져 가는 성령의 열매들을 포기하게 만들어 버립니다. 오늘 성경은 분명 사탄 마귀의 유혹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고 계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5절 16절에 보면 여자 뒤에 뱀이 그 입으로 물을 강같이 토하여 여자를 물에 떠내려가게 만들려고 합니다. 근데 어떻게 합니까? 땅이 여자를 도와 그 입을 벌려 용의 입에서 토한 강물을 삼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14절에 보면 그 여자가 큰 독수리의 날개를 받아 광야 자기 곳에 날아가 거기서 뱀의 낯을 피하여 한 때와 두 때, 반 때의 양육을 받음에라고 말합니다. 오늘 요한계시록 12장 끝은 사탄 마귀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위 모래 위에 서 있는 것으로 끝이 납니다. 이제는 너희 차례다라고 말합니다. 하늘 전쟁에서는 우리가 승리하였다. 그리고 내가 어떻게 승리하는지 보여주었다. 이제 뱀 곧 사탄 마귀가 이제 너희와 싸우기 위하여 갔다. 너희는 어떠한 모습을 보여줄래? 너는 어떻게 싸워갈래? 포기할 거니? 아니면 끝까지 그것을 지켜가겠니? 우리의 형제들처럼 죽기 살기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어린 양의 피를 지키며 살아가겠니? 우리가 증언한 그 증거들을 지키며 살아가고 이겨냈던 것처럼 너희도 그렇게 이겨나갈래? 라고 묻고 있는 장면입니다.
많은 이들이 예수를 버리고 살아갑니다. 많은 이들이 예수를 버리고 부인하며 배교하며 살아가던 그 시대 가운데 사탄 마귀와 너희와 싸워 지금 싸우고 있다 한다. 너희는 어떡할래? 라고 묻고 있는 장면 속에서 정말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대답은 무엇이겠습니까? 주님, 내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내가 주께서 주신 그 말씀 안에 내가 살아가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향기, 그 안에 있는 증거들을 내가 계속해서 증명해 보이며 살아가겠습니다. 정말로 나의 신앙과 나의 경건을 지켜가며 예수 그리스도의 그 향기를 지켜가며 아버지 정말로 착한 행실과 성령의 열매들을 내가 맺어가며 살아가겠습니다. 내가 그렇게 승리하겠습니다라고 외쳐야 되지 않겠습니까? 정말로 주님께서 보호하시고 주님께서 도와주십니다. 우리의 싸움에서 주님께서 우리를 이길 수 있도록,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과 능력과 지혜를 주실 것입니다. 주님, 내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그 말씀을 지키며 그 신앙을 지키며 그 경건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오늘 우리 같이 새벽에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